프란츠 카프카는 병실 모습에 충격을 받은 나머지 곧바로 발길을 돌려서 그곳을 떠나려고 했다. 난방도 전혀 되지 않는 방에서 철제 침대에 시트도 없는 매트리스와 이불 한 장이 전부인데다가 옷장문은 부서지고 발코니로 나가는 문은 떨어져 나가기 일보 직전이었다. 요양원의 주인인 사나운 노파였는데 카프카에게 더 나은 수관 조건을 허락하지 않았다. 다행히 그곳에 하녀가 요령 있게 결핵 환자에게 옆방이 비었으니 그 방을 쓰라고 말해줬다. 옆방에 발코니가 없는 것이 문제였지만 하녀는 그 방에서 지내다가 해가 날 때는 원래 배정된 방의 발코니에서 일광욕을 하면 된다고 했다. 카프카는 그러기로 했다. 다음날 아침에는 벌써 기분이 훨씬 나아졌다. 카프카는 아침을 먹은 뒤 요양원 의사를 찾아갔다. 의사는 비소가 열을 떨어뜨리고 균을 죽이기 때문에 결핵에 효과가 있다며 비소 치료를 권했다. 다만 카프카에게 열이 전혀 없다는 사실이 문제였다. 그런데 이보다 더 이상한 사실은 카프카가 기본 진료 외에서 추가 진료를 매일 받기로 신청하자 의사의 치료 방법이 훨씬 좋았다는 것이다. 의사는 매일 다섯 차례 우유를 마시고 두 차례 크림을 먹으라고 권했다. 그 결과 말라 비틀어진 몸매의 카프카는 한 달 후에 체중이 오 킬로그램이나 늘었다. 그의 건강 상태는 꽤 좋았고 의사는 자기 환자가 죽지 않고 매일 추가 진료비를 지불하면서 자신을 찾는다는 사실에 기뻐했다. 하지만 애당초의 계획대로 비소치료를 실시했다 하더라도 그렇게 되는지 물론 의문이다. 프란츠 카프카는 사는 동안 요양원을 수시로 드나들었다. 그 이유는 그도 생각했던 것처럼 가족력에 따른 약한 체질 탓이라기보다는 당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에는 요양원 치료가 다반사였던 영향이 더 커 보인다. 오늘날 뉴욕 시민들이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정신과 의사를 찾는 것처럼 말이다. 천구백오 년, 그러니까 겨우 이십삼 세 때의 일이었다. 프라하에서 대학 공부를 하느라 병이 쇠약했다고 느낀 카프카는 잠깐 공부를 쉬고자 했다. 어쨌든 그는 자신의 체력으로는 대학 공부가 상당히 무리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카프카가 실제로 몸이 쇠약할 정도로 공부를 너무 많이 했던 건 아니다. 게다가 그는 요양원 치료를 그곳의 여인들에게 접근하는 기회로 삼았다. 요양원과 여인, 이 두 가지 요인을 서로 연결시키는 방식은 카프카 삶에서 그 후로도 빈번히 등장한다. 미국의 독문학자이자 역사가 산더 질먼은 질병과 욕망은 카프카 삶에서 지극히 당연하게 서로 연결되어 있었다고 설명한다. 그런데 이 결합에는 문제가 있다. 질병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건강에 대한 의지가 약해지기 쉽다는 점이다. 이럴 때 흔히 건강염려증이 나타나는데 실제로 이 병에 걸린 사람은 병과 맞서 싸우려기보다는 오히려 그런 상태를 즐긴다. 이런 부류의 환자들은 의사에게는 그야말로 돈줄 그 자체다. 치료는 어렵지만 환자에게 치명적이지 않아서 많은 의사들에게 짭짤한 돈벌이를 안겨주는 이런 건강염려증이 바로 카프카가 걸린 병이다. 천구백십 년에 카프카는 파리를 여행했는데 도중에 엉덩이에 종기가 몇 개 생겼다. 이는 덜그럭거리는 마차, 울퉁불퉁한 길, 오랜 여행 시간 등 당시의 여행 조건에서 흔한 일이었다. 하지만 카프카는 곧 여행을 중단했다. 게다가 이것만으로 치료 홍보가 충분했을 텐데 이 건강염려증 환자는 기어코 의사를 찾아가 치료를 받았다. 환자의 엉덩이를 살펴본 의사는 호들갑을 떨었다. 그는 종기 말고 또 다른 발진을 하나 발견하고는 이것이 아주 심각한 농양으로 치료에 오랜 시간이 걸릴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몹시 아플 것이라고 말했다. 그가 이런 진단을 내린 이유는 단 하나, 고객을 최대한 오래 붙잡아두려는 속셈이다. 진료대에 누운 카프카는 마치 여자가 된 것처럼 손으로 치맛자락을 똑바로 펴려고 애쓰는 자신의 상태를 지적했다. 여기서도 알 수 있듯이 병은 카프카를 여성스럽게 만들었다. 카프카는 자신을 정성껏 돌봐준 누군가 손에 내맡겨진 느낌을 좋아했다. 그리고 의사들의 그런 그의 이런 감정을 억제시키지 않고 더욱 부추겼다. 종기 사건이 있은 지 일 년 후 카프카는 다시 요양원에 갔다. 이번에는 하르츠의 융부른에 있는 자연 요양원이다. 요양원은 문명에 찌든 카프카의 완전히 자연 속에서 아무런 강요 없이 순수하게 자연을 체험할 기회를 약속했다. 이를 위해서 카프카는 루트라는 이름의 나무 오두막에 배정됐다. 이 오두막은 문과 창문이 모두 열려 있어서 늘 햇빛과 공기가 많이 들기 때문에 빛과 공기의 집이라고 불렸다. 하지만 바꿔 말하면 이 오두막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그 어떤 것도 차단해주지 못했다. 루트 바로 앞에는 발가벗은 남자들이 잔디밭에 모여 뒹굴며 몸을 긁어대고 마음대로 방귀를 뀌었다. 순수하게 자연적으로 말이다. 사람들이 아침마다 발가벗고 체조를 했는데 다른 투숙객들과 수영복 남자라고 불렀다. 하지만 아무도 카프카가 유대인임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 할례받은 성기를 감추려고 한다는 생각을 하지 않은 채 그냥 그를 웃음거리만 여겼다. 융보른 요양원의 의사는 조로아스터고 기독교, 힌두교 요소를 섞은 혼합 종교 마즈다즈난의 열렬한 신봉자였다. 그는 강연장에 사람들을 모아놓고서 복식호흡을 제대로 하면 성기를 키울 수가 있으며 굽은 발가락도 규칙적으로 잡아당겨주면 똑바로 펼 수 있다는 주장을 늘어놓았다. 그러나 카프카는 이런 강연이 재밌거나 곤욕스럽기만 했다. 그는 점점 더 외톨이가 되었고 다른 사람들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 저녁마다 그는 완전한 침묵이 요양, 요구되는 요양원의 글쓰기 방에서 두 시간이 넘게 틀어박혀 있어야 했다. 그 뒤로도 카프카는 여러 차례 더 요양원 생활을 했다. 그때마다 병에 대한 욕구는 점점 더 커져갔고 급기야는 진짜로 심한 병에 걸렸다. 그런데 그가 생각했던 종류의 병은 아니다. 카프카는 아버지의 약한 신병도 어머니 쪽 가문의 정신병도 물려받지 않았다. 그가 걸린 경험은 아주 지독한 세균 감염이었다. 천구백십칠 년 팔월 카프카는 입 안 가득 피가 고인 채로 눈을 떴다. 그는 이튿날이 되어서야 겨우 자신의 담당 의사를 찾아갈 수가 있었다. 의사는 걱정할 것도 없다며 간단히 기침약을 처방했다. 카프카가 다음 날에도 다시 찾았을 때도 기침할 때 또 피가 나왔다고 했더니 의사는 이번에는 병의 강도를 조금 높여서 폐첨 카타르라는 진단을 냈다. 하지만 카프카는 이, 이를 의사가 심각한 병을 대수롭지 않은 듯 말한 거라고 여겼다. 그래서 자신의 병이 혹시 결핵이 아니라고 했다. 의사는 으쓱하고는 원칙적으로 결핵균은 누구에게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결핵이 발병하지 않는다고 대답했다. 그리고 만에 하나 결핵이 걸렸더라도 결핵균 발견자로 유명한 로버트 코흐에 의해서 발견된 기적의 약 투베르클린으로 쉽게 치료할 수 있으니 안심하라고 덧붙였다. 의사가 카프카의 심각한 병에 대해서 그처럼 대수롭지 않게 말할 수 있던 이유는 개인적인 무능함이라기보다는 당시 의료계에 만연했던 몇 가지 오해 탓이었다. 첫째, 당시 사람들은 결핵에 비유대인만이 걸린 병이며 유대인은 결핵에 대해서 자연적인 면역력을 가지고 있다고 여겼다. 둘째, 코흐가 개발한 투베르클린이 결핵을 완벽하게 물리칠 수 있는 막강한 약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믿음은 모두 틀렸다. 유대인들이 결핵에 잘 걸리지 않는 이유는 그들이 건강상태가 전반적으로 양호하고 영양상태도 잘한 덕분이다. 다시 말해서 유대인들이 결핵에 강한 이유는 생리학적이나 유전적인 이유가 아니라 순전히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었다. 그러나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랐다. 당시에 춥고 음습한 겨울에 결핵으로 사망하는 유대인들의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결핵 사망률은 특히 베를린이나 비엔나 혹은 카프카의 고향인 프라하 같은 대도시에서 더욱 높았다. 투베르클린이 기대한 만큼 기적의 약이 아니라는 사실은 천팔백구십일 년에 이미 밝혔다. 심지어 이 약을 복용한 탓에 사망한 환자들도 생겼다. 그러나 많은 의사들이 글리세린 추출물에 대한 변함없이 무한한 신뢰를 보냈다. 첨단 의약품의 힘을 통해서 가장 위험한 질병 중의 하나인 결핵을 순식간에 치료한다는 매력적인 가능성을 외면하기는 어려웠기 때문이다. 게다가 투베르클린의 개발자 로버트 코흐는 자신을 전설적인 인물로 만드는 천부적인 재능을 가진 인물이었다. 그는 이 능력을 십분 발휘해서 천구백오 년에 노벨 의학상을 받았다. 이로써 투베르클린은 널리 그 권위를 인정받게 되어서 많은 의사들이 쉽게 포기할 수 없는 기적의 약품이 되었다. 결국 카프카는 결핵이 후두에까지 퍼져서 말을 할 수도 없고 먹거나 마실 수도 없게 되었다. 천구백이십사 년 사월 초 카프카는 후두 전문의 마르쿠스 하이에크가 있는 병원을 찾았다. 하이에크는 일 년 전 지그문트 프로이드가 암에 걸린 턱을 수술하다가 이 유명한 심리학자를 거의 죽음으로 몰려갈 뻔한 장본이었다. <clears throat> 카프카는 입원 치료를 받고 직접 후두신경 주사는 알코올 주사를 자주 맞았다. 하지만 카프카 상태는 점점 더 악화됐다. 그런데 이 같은 병세의 악화는 단지 병이 워낙 위중해서거나 의사의 주사 때문이 아니었다. 하이에크의 병원에서는 카프카 주변 환자들이 계속해서 죽어나갔고 시체는 소리 없이 치워졌다. 게다가 하이에크는 그 무렵 이 제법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한 이 작가에게 아무런 특별 대접도 해주지 않고 단지 십이 호실 환자로서만 진료하려고 했고 작가에게도 굳이 이런 태도를 감추지 않았다. 이런 것들이 이미 우울증 성향이 있던 카프카에게 어떻게 작용했을지 별로 어렵지 않게 상상해 볼 수가 있었다. 천구백이십사 년 사월 말 이런 상태를 도저히 그냥 볼 수 없다고 생각한 카프카의 친구들은 그를 다른 요양병원으로 옮겼다. 그곳의 치료는 전보다 훨씬 좋은 편이었지만 이미 너무 늦은 뒤였다. 여러 차례 의사를 만나고 난 카프카는 이렇게 썼다. 이제 도움은 더 이상 돕지를 못한다. 그는 점점 더 자주 호흡곤란에 시달렸고 유월 삼일 새벽 네 시에는 증상이 너무 심해져 그의 친구 로버트 클로프슈토크가 의사를 깨우러 가려 했다. 의사는 카프카에게 강심제 주사를 놓고 목에 얼음주머니를 얹어놓았다. 그러나 사경을 헤매는 환자에게 이런 조치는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 카프카는 의학 공부를 한 클로프슈토크에게 모르핀 주사를 놓아달라며 이렇게 속삭였다. 날 죽여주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네는 날 죽인 살인자 신체를 면하지 못할 거야. 클로프슈토크는 카프카에게 아편제제인 판토폰을 주었다. 그가 주사기를 소독하기 위해서 몸을 일으키자 카프카는 그에게 제발 가지 말라고 말했다. 클로프슈토크가 난 아무 데도 가지 않네라고 대답하자 카프카는 몸을 눕혀 이렇게 말했다. 하지만 난 가네. 카프카의 공식 사인은 심부전이었다. 이탈리아 국민들은 경악 곳에서 사람들이 흥분하여 뜨겁게 달아오르는 상태로 열변했다. 마치 유벤투스 토리노와 인터밀란의 축구 심판 판정을 내린 사건을 놓고 입에 거품 물고 싸우는 모습 같았다. 하지만 이탈리아 국민들이 그토록 격분한 교환 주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단지 양떼를 지키는 최고 목자인 죽음을 사람들이 생물학적 현상이 아니라 신성한 행위로 인식할 필요가 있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이번만큼은 자연스럽다. 라디오 바티칸은 교황의 임종식에서 거행된 미사가 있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이번만큼은 자연스럽다. 라디오 바티칸은 교황의 임종식에서 거행된 미사를 직접 중계하였고 사람들은 죽어가는 교황의 숨소리까지 들을 수가 있었다. 한술 더 떠서 얼마 후에는 일간지 일템포 일면에 죽음과 싸우는 교황의 침대에서 보낸 나흘이라는 기사 제목에 대문짝하게 실렸다. 이 기사를 쓴 사람은 리카르도 갈레치아 리시 교수야. 기사의 내용은 한마디로 기가 막힐 정도였다. 기사 내용을 일부 소개하면 이렇다. 교황은 충분한 양의 소변을 배출했으므로 배뇨관을 더 이상 꽂아놓을 필요가 없었다. 임종은 빠르게 진행했다. 우리는 무의미한 각종 주사와 검사로 더 이상 교황을 괴롭히기 쉽지 않았다. 교황은 마침내 구원받기를 두 차례 더 숨을 거두는데 숨과 숨 사이에서는 간격이 몹시 길었다. 그러고는 검붉은 피가 한 줄기 왼쪽 입가에서 흘러나왔다. 교황은 마침내 고개를 떨구었다. 며칠 뒤 독일과 프랑스 잡지에는 교황이 한 수녀에 의해서 인공적으로 음식물을 주입받는 모습이 담긴 사진이 실렸다. 이 사진의 저작권자도 갈레아치 리시 교수다. 그는 이러한 세세한 정보를 공개함으로써 가톨릭 신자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의사에게 부과된 비밀 엄수의 의무도 저버렸다. 이탈리아 의사협회는 즉시 그의 의사면허 박탈을 결의했으며 바티 그는 너무나 있었던 것. 갈레아치 리시가 교황을 만난 것은 천구백삼십팔 년 여름이었다. 아직 교황이 되기 전에 아우제니오 파첼리 신부는 당시 바티칸에서 차관으로 재직 중이었다. 파첼리 신부는 동네 모리알에 들어가서 근처에 가까운 병원을 찾았는데 그곳이 바로 갈레아치 리시의 병원이었다. 그는 안과 전문의였고 모리알 제거는 단 삼 분 만에 끝나. 그로부터 팔 개월 뒤 새로 선출된 교황은 땅딸막하고 뚱뚱한 갈레아치 리시를 자신의 주치의로 삼았다. 당시 그의 경력으로 볼 때는 이것은 엄청난 출세였다. 그럭저럭 돈벌이를 하는 병원에 별 볼 일 없던 안과 의사가 하루아침에 갑자기 세상에서 가장 영향력 있고 가장 명망 높은 남자를 바로 곁에서 돌보게 되었으니 말이다. 이런 상황에 처해서 마음에 허공으로 붕 뜨지 않으려면 스스로 단단히 중심을 잡아야 했다. 하지만 갈레아치 리시는 그럴 수가 없는 사람, 있는 사람이 못됐다. 처음에는 모든 일이 갈레아치 리시에게 유리하게 진행된 듯했다. 교황은 그에게 각종 직함을 줬다. 그를 교수로, 교황 근위대 소장으로, 바티칸 수석 의사로, 심지어는 페니실린 발견자 알렉산더 플레밍을 위시하여 전 세계의 유명한 석학들 칠십 인으로 구성된 교황청 학술원의 회원으로까지 임명했다. 문제는 갈레아치 리시가 이런 일을 감당할 만한 인물이 못된다는 사실이었다. 의사로서 그의 능력은 지극히 평범한 수준이었지만 아무도 이를 알아채지 못했다. 바티칸에서는 당연히 의사가 할 일이 그다지 많지 않았다. 그곳에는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금욕주의자들이 많았기 때문이다. 비오 십이 세도 그랬다. 그는 이십 세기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는 인물이다. 그는 소식을 하고 기도를 많이 했으며 아침마다 야외에서 체조를 했다. 아내와 자녀들로 인한 스트레스나 생계에 대한 걱정은 어차피 그와 무관한 일이었다. 독일에서 진행된 홀로코스트에 대한 입장 표명을 요구받았을 때도 그는 침묵 속에서 몸을 사렸다. 천구백사십삼 년 독일군이 로마를 침공하여 교황청 바로 앞에서 유대인을 추방하기 시작했을 때도 그는 아무런 공식 입장을 하지 않았다. 이 일로 바티칸은 훗날 엄청난 비난을 감내했다. 존 코웰이나 데니얼 리오나 골드하겐 같은 작가들은 교황 비오 십이 세가 인종주의자와 반유대주의에 사실상 동조했다고 비난하지만 최근의 연구 결과들을 보면 그랬던 것 같진 않다. 갈레아치 리시는 정치에는 관심이 없었다. 그는 부족할 것 없는 을 권했고 불면증이 있으면 카모마일 차를 끓여주었고 건강 전반을 위해서 비타민을 자주 권했으며 기도에 가래가 끓으면 이런저런 항생제를 처방했다. 이 정도는 특별한 능력이 없어도 의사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었다. 그가 교황의 체력 단련을 위해서 기계말을 설치하고 신도들을 만날 때 병균이 노출될 수 있다는 이유를 들어서 모터로 돌리는 소독약 분무기 샤워를 하도록 한 조치는 획기적이라기보다는 의사의 기이한 일화로 분류되는 것이 더 마땅할 것이다. 그러던 중 천구백오십사 년 일월 교황의 주치는 전혀 다른 종류의 도전에 당면하게 된다. 교황의 안색이 백지장처럼 창백해지더니 몸이 급격히 야위고 만성적인 딸꾹질이 기승을 부리고 밤에도 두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지 못했다. 이월이 되자 상태는 더욱 악화됐다. 교황은 급기야 피를 토하더니 유동식마저 넘기지 못했다. 이에 갈레아치 리시는 교황의 건강 상태에 대한 보도문을 작성했는데 그 내용은 의사의 진단이라기보다는 사실상 고별사에 가까웠다. 이에 로마 교황청도 비오 십이 세의 병세가 회복되리라는 기대를 접고 추기경단에 새 교황을 신속히 선출할 수 있도록 자리를 지키고 있으라고 요청했다. 이런 상황에서 폴 니안스 박사가 바티칸에 왔다. 그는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킨 세포치료의 공저였다. 그를 데려온 사람은 바티칸의 유일한 여성으로서 살림살이를 담당하던 독일인 수녀 파스칼리나였다. 교황과 갈레아치 리시는 이 스위스 출신의 의사 니안스를 과거에도 만난 적이 있었다. 바티칸의 수석 의사로서 갈레아치 리치는 그의 개입에 환영했다. 동료 의사가 교황의 절망적인 상태를 확인해주는 것도 나쁠 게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니안스는 주치의의 기대대로 교황의 상태가 가망이 없다는 사실을 확인한 대신 곧바로 치료를 시작했다. 그는 환자에게 얼음물을 한 모금씩 마시게 하여 딸꾹질과 유출을 멈추게 했다. 그리고 양의 태에서 추출한 세포를 주사했는데 이는 일종의 비전문적인 동물 이식으로 오늘날까지도 의학계에서는 매우 위험한 치료법으로 간주되고 있다. 그러나 교황 비오 십이 세기의 기적이 일어났다. 교황은 다시 정상적으로 식사를 할 수 있게 되고 수면 상태도 좋아졌다. 누가 봐도 교황은 눈에 띄게 기력을 회복하였다. 로마 교황청에서는 기적이라는 이야기까지 나왔고 언론에서는 니안스와 그의 세포요법을 대대적으로 보도했다. 교황의 기적적인 회복은 전 세계적으로 커다란 이슈가 됐다. 모든 사람들이 스위스 출신의 기적의 의사를 칭송하였지만 그의 동료 갈레아치 리시에게는 아무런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 그는 비오 십이 세가 세상을 떠나면 자신도 바티칸을 떠나야 한다는 사실을 직감했다. 교황의 죽음은 언제라도 찾아올 수가 있었다. 교황은 이미 칠십오 세의 고령이었다. 실제로 교황은 건강은 곧 다시 나빠지기 시작했다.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교황은 서류를 들다가 넘어져서 심한 부상을 입는다. 위벽 상부의 일부분이 횡격막을 넘어서 흉곽 안으로 돌출되는 열공탈장이었다. 그로 인해서 견디기 어려운 위통과 호흡곤란 그리고 딸꾹질과 각혈이 일어났다. 파스칼리나 수녀는 다시 니안스를 불러들였다. 신중하고 이성적인 니안스는 독단적으로 시법을 정하지 않고 갈레아치 리치와 어, 의논한 뒤에 다른 의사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서 의사회를 소집하게 됐다. 시기심 많은 동료를 달리고 환자를 위해서도 의학적으로 최선의 방법을 도출하기 위한 영리한 조치였다. 그리하여 이탈리아에서 유명한 의대 교수 라파엘레 파울로치, 안토니아 가스바리니, 루이지 데 스테파노 세 사람이 초빙했다. 그러나 의사회는 곧 싸움장으로 변했다. 세 의대 교수는 즉각적인 수술을 청했지만 니안스는 환자가 너무 허약해서 수술을 견딜 수 없다고 하면서 이에 반대했다. 그렇다면 갈레아치 리시는 어떤 의견을 제시했을까? 그는 아예 아무런 의견도 없었다. 아마 자신의 능력을 훨씬 뛰어 넘어서는 문제와 토론에 직면하여 거의 절망적인 심정이었을 것이다. 칠십이 세의 니안스는 세 사람을 상대로 한 싸움을 마다하지 않았다. 그는 외과로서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의견을 펼치면서 교과서적이고 보수적인 반대자들의 주장을 일일이 반박했다. 가스바리 바리니와 데 스테파노 그리고 갈레아치 리시는 결국 그에게 설득당했다. 그러나 파울로치는 격분해 회의장을 나와서는 곧바로 기자회견을 자청하고 니안스를 맹렬히 비난했다. 그러나 니안스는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환자 치료에 집중했다. 그의 계획은 국소마취로 횡격막을 천자하여 잠시 마비시킨 후 환자에게 감자죽을 흘러 넣어서 죽의 무게로 무거워진 위가 아래로 처지게 함으로써 횡격막을 다시 원위치시키게 돌아, 돌아가게 만드는 것이다. 실제 천재적인 발상이다. 그뿐만 아니라 니안스 자신이 직접 집도하지 않고 가스바리니에게 시술을 맡긴 결정 역시 탁월했다. 이로써 대립된 의견들을 가진 의사들과도 분란을 피할 수가 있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갈레아치 리시는 곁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는 게 고작이었다. 이제 그는 아무런 역할도 하지 않았다. 그가 손을 떼면서 비오 십이 세의 건강은 오히려 더 좋아져서 그로부터 삼 년간 영원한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었다. 그러나 천구백오십팔 년 시월 팔 일 마지막 고비가 찾았다. 교황은 대동맥 경련이 일어나서 혼수 상태에 빠졌다. 가스바리니는 혈액이 응고되지 않도록 약물을 투여했다. 그리고 다시 불러들여서 교황의 병상 주위에는 총 일곱 명의 의사가 북적였다. 그중 한 사람인 갈레아치 리시는 의사로서 의료 지식을 통해서 도움을 주는 대신 남몰래 카메라를 들였다. 그는 나중에 언론에 맡길 유혹적인 스토리와 사진을 확보하기 위해서 치료의 세부 과정을 몰래 기록했다. 그는 그것들을 곧바로 여러 신문과 잡지에 발표할 작정이었다. 비오 십이 세는 천구백오십팔 년 시월 구일에 사망했다. 갈레아치 리시는 신문기사를 쓰는 동시에 교황의 주지로서 자신 이것은 수백 년을 이어온 전통으로서 애통하는 가톨릭 신자, 신도들에게 며칠간 교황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조치였다. 이때는 대개 시신에서 장기를 제거하고 피 대신 방부액을 채워넣는 게 일반적이다. 그러나 갈레아치 리치는 시신을 절개하지 않아도 되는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보고자 했다. 그는 비오 십이 세의 시신을 약초와 기름을 섞은 혼합물로 깨끗이 씻은 후에 투명한 랩으로 감쌌다. 그러자 시신의 외형은 매우 부자연스럽게 보였다. 게다가 이 방법으로는 음, 방부 처리가 아예 불가능했다. 관에 안치된 교황들에게서 부패로 인해서 지독한 악취가 풍기면서 주위의 호위병들이 차례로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베드로 성당으로 이동하는 중에 응급차에서 여러 번 경음이 내렸다. 도로가 파인 곳을 지나면서 차가 덜컹댈 때마다 부패 과정에서 발생한 가스가 외부로 칭칭 감은 시신에서 빠져나오는 소리였다. 베드로 성당에서 추모객들이 교황의 변색된 얼굴과 손을 보지 못하도록 관을 높이 올려놓았다. 마지막에는 교황 비오 십이 세의 특징적인 부위였던 코가 떨어져 나가고 말았다. 갈레아치 리치는 나중에 비오 십이 세의 빛과 그림자라는 책을 집필했다. 그러나 이 책에 대해서 언론과 대중은 그다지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의사협회에서는 심지어 한때 교황의 주치였던 그의 의사면허를 박탈했다. 갈레아치 리치는 이에 대해서 여러 차례 이의를 제기했다. 법정 다툼은 천구백육십팔 년 십일월 그가 칠십칠 세가 되어 심장병으로 사망할 때까지도 끝나지 않았다. 소송은 그가 죽고 나서 종결됐다. 적어도 법적으로는 그랬다. 갈레아치 리치는 지극히 평범한 인물의 지나친 자아도취와 관음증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이 의사 사례는 빅브라더, 공개적인 장례식 중계, 성형수술 따위가 판을 치는 시대와, 시대에 더욱 관심을 끈다.